안녕하세요. 노다지 경매입니다. 오늘 소개할 공매 물건은 강원도 동해바다 주문진 해수욕장 인근에 위치하고 있는 어, 도로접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주소는 강원도 강릉시 주문진읍 향호리 십일 다시 일 번지고요. 지목은 과수원 자연 녹지지역입니다. 토지 면적은 오백십구 평이고요. 감정가 삼억 오백칠십구만 이천원, 평당 육십만 원입니다. 입찰 기일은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일일 공매 물건이기 때문에 전자입찰 통해서 입찰을 진행합니다. 항공뷰 사진 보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토지는 사 차선 도로 인근에 있는 토지입니다. 바로 토지 인근의 주문진 해수욕장 동해 바다가 어, 직선거리로 삼백 미터 밖에 안되는 상당히 가까운 거리에 토지가 위치하고 있고요. 토지 인근의 주문진 리조트, 신영 초등학교, 시골 마을이 혼재해 있습니다. 어, 동해 바다와 상당히 가까운 거리에 토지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로드뷰 영상 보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토지입니다. 어, 아스팔트 포장 도로접 차량 접근 가능하고요. 토지 위에 식재된, 어, 수목은 매각제입니다. 이 점 참고 바랍니다. 토지 주변 환경 살펴보겠습니다. 밭으로 경작 중인 토지가 보이고요. 바로 인근에 시골 마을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토지는 도로와 지대가 비슷해 보입니다. 위성사진 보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토지의 모습입니다. 토지와 사 차선 도로 사이에, 어, 토지가 있습니다. 이 토지는 국유지 나라 땅이기 때문에 도로 점용 허가를 득한다면, 어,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어, 토지 위에, 어, 수목이 식재되어 있고요. 어, 수목은 매각제이기 때문에 이 점 참고 바랍니다. 토지 좌측으로, 어, 강원도 칠 번 국도가 지나가고 있고요. 토지 우측에 동해바다 주문진 해수욕장이 인접해 있습니다. 직선거리로 삼백 미터 상당히 가까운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토지 북측으로 양양국제공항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어, 바로 인근에 어, 북측에 어, 속초가 위치하고 있고요. 토지 남측으로는 정동진이 위치하고 있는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소 다시 한번 불러드리겠습니다. 강원도 강릉시 주문진읍 향호리 십일 다시 일 번지 공매 물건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입찰 기일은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일일 입찰을 진행합니다. 감사합니다.